이 작은 게 교체를 하면 좋다고 하는데 과연 필요할까요? 이거 필요합니다. 이 프레스타 밸브를 사용하다 보면 풀어야 하고 조여야 하고 가끔은 또 잘못 사용하다가 휘어지기도 하죠. 그냥 그런 과정 없이 그냥 간단하게 탈착을 하면서 쉽게 사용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근데 정말 그런 제품이 있었는데요. 그게 바로 이 슈발베의 클릭 밸브라는 제품입니다. 뭐 그거 얼마나 번거롭다고 굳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어, 하지만 로드 자전거의 경우에는 주행을 하기 전에 매번 공기압 체크와 공기 주입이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어, 그 외에도 주행 중에 공기를 넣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하기도 하죠. 앞에서 설명했듯이 밸브가 손상되거나 아니면 제대로 연결이 안 됐을 경우에는 공기가 빠져버리기도 하죠. 그리고 가끔은 밸브를 잠그는 걸 잊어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작은 슈발베 클릭 밸브는요, 그런 불편함들을 한 번에 해결해 줍니다. 이렇게 한 번에 그냥 돌리는 거 없이 한 번에 딸깍 설치를 하고 툭 하고 빼버리면 됩니다. 한 손으로도 이렇게 쉽게 탈착이 가능하고요. 한번 이렇게 설치를 해두면 계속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공기를 넣을 때마다 허리를 숙이고 쪼그려 앉아서 땀을 흘리는 시간 없이 이제는 이렇게 딸깍 한 번이면 끝납니다. 이런 작은 차이가 결국 라이딩의 편안함을 크게 바꾸는데요. 이 설치 한 번으로 매번 시간을 절약하고 스트레스 없이 더 오래 라이딩을 즐기실 수 있겠죠. 슈발베 클릭 밸브는 총 세 가지 구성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클릭 밸브 두 개, 클릭 밸브 캡 두 개, 그리고 밸브 키 한 개가 있는 클릭 밸브 키트, 아주 기본적인 클릭 밸브 키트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마찬가지로 클릭 밸브 두 개와 밸브 캡 두 개, 그리고 밸브 키 한 개, 추가적으로 펌프 헤드 어댑터 한 개가 포함되어 있는 펌프 헤드 어댑터 세트가 있습니다. 아, 이거 같은 경우에는 펌프 헤드에 장착하는 어댑터고요. 이걸 이용하면 좀 더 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어댑터가 빠지고, 그 다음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 클릭 밸브 두 개, 밸브 캡 두 개, 그리고 밸브 키 한 개, 그리고 이번에는 어댑터가 아닌 펌프 헤드가 포함된 펌프 헤드 세트, 이렇게 총 세 가지 구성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펌프 헤드를 아예 교체를 할 때, 교체를 하고 사용할 때 사용하기 좋은 그런 키트입니다. 어, 이 중에 본인이 필요한 구성으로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이 프레스타 밸브를 클릭 밸브로 교체를 해야 사용이 가능하겠죠. 일단 먼저 사용하고 있는 타이어에 공기를 모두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함께 동봉되어 있는 이 밸브 키, 이렇게 A자 모양으로 생긴 밸브 키를 이용해서 제거를 해줄 겁니다. 프레스타 밸브를요, 끼운 다음에 공구를 사용하듯이 풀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풀어주신 다음에 손으로 돌려서 빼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이 클릭 밸브를 가져와서 클릭 밸브를 삽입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손으로 조여 주시면 됩니다. 충분히 손으로 힘을 줘서 조여주고요. 막 크게 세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어느 정도 단단하게 고정이 되었다 싶으면 그때 다시 밸브 키를 가져와서 조금만 더 조여주시면 됩니다. 확실히 좀 조여줬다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만 해주시고 빼주시고, 이렇게 되면 끝납니다. 간단하죠? 그냥 기존에 있던 프레스타 밸브를 이 밸브 키를 이용해서 풀어주고요. 그리고 클릭 밸브를 삽입해서 조여주면 끝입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사용하냐면, 어, 가장 좋은 방법은 이 어댑터를 사용하는 방법인데요. 자, 이 어댑터를 이 슈레더 입구에 장착을 해줍니다. 장착을 해준 다음에 방향을, 이 레버를 슈레더 방향으로 돌려주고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계속 쓰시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클릭 밸브에 꽂고 공기를 주입하고요. 그러고 다 주입했으면 그냥 톡 하고 뽑으면 됩니다. 간단하죠? 넣고 고정하고 막 밸브 돌리고 뭐 과정이 좀 있었는데 그런 게 없죠. 이제 이 상태에서 그냥 꽂고 주입하고 그 다음에 톡 하고 뽑고, 복잡한 과정이 생각보다 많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테스트를 하면서 알게 된 건데 이렇게 생긴 헤드 펌프에는 호환이 안 되더라고요. 처음엔 되는 줄 알았는데 이 슈레더에 꼽아도 고정하는 레버를 이렇게 해도 여기 슈레더에서 나오는 게 아니고 프레스타에서 나오더라고요. 어, 이런 제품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이렇게 생겼다고 해서 뭐 다 호환이 안 되는 건 아니고 안 되는 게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생긴 펌프 헤드는 이렇게 레버를 돌리면 슈레더 쪽으로 가고, 이쪽으로 레버를 돌리면 프레스타 쪽으로 공기가 주입이 됩니다. 자, 이런 형태의 경우에는 바로 호환이 되더라고요. 이렇게 어댑터를 꽂고 넣어주니까 슈레더 쪽으로 레버를 돌리고 주입을 하면 됩니다. 호환이 잘 안되는 제품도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이플러스 같은 경우에는 요 호스가 달린 이 슈레더를 장착해서 여기다가 어댑터를 끼워줍니다. 충분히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대로 그냥 넣어주면 끝입니다. 자, 넣어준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어, 이 정도만 넣어주고, 자, 끝나면 톡 빼면 됩니다. 어, 뭐 돌려주고 고정할 필요도 없고요. 이대로 끝나는 겁니다. 저 그래서 저는 이 방법이 가장 편하긴 하더라고요. 헤드 펌프에 이 어댑터만 미리 꼽아두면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겠죠. 자, 이 제품의 헤드를 교체를 하려면 간단합니다. 이 헤드를 풀어야겠죠. 헤드를 이렇게 풀어서 어 뭐 이게 펌프마다 뭐 방법이 조금 틀릴 수 있습니다. 그 노즐의 끝부분이 보이죠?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잡아서 자, 이렇게 빼줍니다. 이렇게 뽁 빼주고, 자, 뒤에 이 고정하는 것까지 빼주세요. 네, 빼주고, 그 다음에 이 클릭 밸브에서 나온 어, 펌프 헤드를 가져와서 어, 공식 영상에서 보면 이 끝부분을 일 센티미터 정도 잘라주라고 합니다. 근데 반드시 꼭 그럴 필요는 없고요. 이 노즐을 보시면, 자, 이거 같은 경우에는 펌프 노즐이 좀 굵은 편이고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되게 얇죠. 자, 이 얇은 어, 노즐을 가진 펌프는 이 헤드도 교체가 안 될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헤드를 보시면 헤드를 넣는 끝부분, 이 부분이 생각보다 굵거든요. 자, 요거를 이 노즐에 넣으려면 안 들어갑니다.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조금만 힘줘서 이렇게 넣으면 들어가죠. 어, 자, 요런 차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어, 끝부분을 꼭 잘라주진 않아도 된다. 근데 만약에 헐겁거나 바람이 샌다 하는 경우에는 일 센티미터 정도, 자, 요 정도 잘라주시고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 헤드를 풀고요. 얘를 먼저 넣어줍니다. 노즐에. 그 다음에 얘를 이 노즐에 끼워주면 되겠죠. 만약에 얘가 헐겁거나 바람이 샌다 하면 호스를 자르고 장착을 해주시면 됩니다. 꼭 자를 필요는 없어요. 자, 이렇게 또 돌려서 완전히 고정을 시켜줍니다. 아, 차근차근 따라하면 뭐 어려울 게 없습니다. 쉽거든요. 펌프 제품에 따라서 뭐 조금 더 뭔가를 해야 될 경우도 있겠지만 어, 일반적으로는 요 정도로 아주 간단하게 교체가 가능합니다. 자, 크기도 확실히 펌프 헤드의 크기가 확실히 차이가 나죠. 이렇게 헤드가 큰 경우에는 이렇게 어댑터까지 장착을 하면 더 커집니다. 어, 미니벨로의 휠에 이렇게 공기를 주입하려면 좀 힘들겠죠. 아무래도 공간이 좁다 보니까. 음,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작은 크기 차이 많이 나죠. 이렇게 작은 헤드로 교체를 한 다음에 우리가 기존에 이용을 했던 것처럼, 자, 이렇게 아주 쉽게 툭 넣고 툭 뺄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죠? 툭 넣고 툭 빼기, 툭 넣고 자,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슈발베 클릭 밸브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어, 솔직히 처음에는 이 작은 차이점이 뭐 얼마나 다르겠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어, 근데 막상 써보니까 정말 확실히 편합니다. 아, 특히 밸브 코어만 교체를 해주고 나면 그 이후로는 정말 편안하게 계속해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매번 공기를 주입할 때 시간 낭비를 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뭐 자주 라이딩을 즐기시는 분들이라면 사실 안 쓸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어, 게다가 집에 자전거가 여러 대가 있거나 아니면 가족 단위로 뭐 여러 대가 있으신 분들은 한번 전체적으로 이 밸브 코어를 클릭 밸브로 교체를 한 다음에 사용하시면 확실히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자전거 라이프에 큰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에도 더 재밌는 아이템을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굴리오티비의 도피디였습니다.